이렇게 교과서 같은 얘기는 나도 할 수 있겠다. 이거 진짜 제대로 아이를 키워보고 하는 얘기야? 우리가 들었던 육아 지침들이 꼭 필요한 건 아니었구나. 이런 것들도 상당히 많더라고요. 아이를 낳길 정말 잘했다 싶은 순간은 잠든 아이를 바라볼 때. 안녕하세요. 11살, 9살 두 아이를 키우고 있는 정신과 전문의 김진선입니다. 현재 리얼정신이라는 필명으로 육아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고요. 이번에 첫 책을 내게 되었습니다. 정신과 전문의라고 하면 아이를 잘 키울 것 같고 왠지 쉬운 방법을 알고 있을 것 같고 그렇게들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 저는 전혀 그렇지 못했거든요. 아이의 발달이라든지 인간의 심리라든지 대화법 이런 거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하기는 했는데 막상 아이가 태어나고 난 다음에는 거의 도움이 되지 않았어요. 아이가 왜 우는지 파악하는 것조차 쉽지가 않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육아서를 찾아보고 인터넷에 뒤져보고 이런 식으로 육아 지침들을 찾아봤는데 보면 볼수록 가슴이 갑갑해지는 거예요. 난 이렇게까지 못하겠는데 우리 아이는 어떻게 하면 좋지? 그러다가 점점 짜증이 나기 시작했어요. 야, 이렇게 교과서 같은 얘기는 나도 할 수 있겠다. 이거 진짜 제대로 아이를 키워보고 하는 얘기야? 이런 생각까지 들었죠. 그래도 막상 이 지침들을 무시하기는 또 어려웠어요. 제 간이 작아서. 그렇다고 또 따르기에는 제 능력이 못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래저래 이도저도 못하고 시간만 흘러갔죠. 그렇게 한 10년이 흐르고 지나고 보니까 우리가 들었던 육아 지침들이 꼭 필요한 건 아니었구나. 내가 괜히 불안해했구나. 이런 것들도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안 해도 되는 것들을 알려주자. 쓸데없는 걱정으로 스트레스 받는 부모들을 구해주자. 이런 마음으로 책을 쓰게 됐죠. 저도 아이를 키운다고 표현을 하는데 사실 우리가 진짜 키우는 건 아니죠. 우리가 안 키운다고 해서 아이가 안 자라는 게 아니잖아요. 식물이랑 똑같아요. 우리 입장에서는 제가 식물을 키우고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하지만 식물 입장에서는 황당한 거예요. 우리도 어느 시점부터는 부모님과 전혀 다른 삶을 살고 있잖아요. 내가 하는 행동, 말투, 생각 이런 것들에 부모님이 얼마나 영향을 미쳤을까요? 물론 아이는 혼자서 먹고 살 수 없기 때문에 부모의 기본적인 케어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또 더 잘 자라게 하기 위해서 적절한 자극이라든지 교육이라든지 이런 환경을 제공하는 것도 중요하죠.
하지만 요즘에는 부모한테 요구되는 기준이 너무 높은 것 같아요. 이를테면 말 한마디를 하려고 해도 생각하는 아이로 키우는 대화법 이런 게 따로 있대요. 근데 그러면 부모가 얼마나 아이 키우는 게 어렵겠어요. 근데 이게 부모한테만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아이한테도 별로 좋지 않아요. 왜냐하면 부모랑 대화하는 게 재미가 없어지거든요. 자꾸 가르치려고 드니까. 생각하는 아이로 키우는 이라는 이 문구에는 너는 아직 생각할 능력이 없어. 그러니까 이미 생각할 줄 아는 내가 너를 이끌어줄게. 이런 게 깔려 있거든요. 근데 그걸 아이가 느껴요. 그래서 어렸을 때는 고분고분 따라오지만 조금만 크면 나도 이제 된 만큼 생각할 줄 알아. 그만해. 이런 반감이 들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돼요? 부모가 꼰대가 돼요. 근데 꼰대랑 대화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어딨어요? 결국에 아이가 부모와의 대화를 피하려고 하겠죠. 그걸 원치 않으시잖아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부모가 아이의 미숙한 점을 봤을 때 기다려주고 간섭하고 싶지만 참고 이런 걸 더 노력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꼭 필요한 도움을 주지만 오버하지 않겠다. 다른 사람이 뭐라고 해도 휘둘리지 않겠다. 내가 진짜 필요할 때 아이가 기댈 수 있도록 편안한 부모가 되어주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아이를 대하면 아이는 저절로 잘 자랄 거예요. 내가 꼭 노력하지 않아도. 저는 사실 굉장히 염세적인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아이 키우는 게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 혼자 살기에도 인생이 힘든데 나만 바라보는 생명체를 돌보기까지 하려고 하니까 육아가 정말 짐처럼 느껴졌어요. 내가 낳았으니까 책임은 져야지. 그러다가 2013년에 그래비티라는 영화를 봤거든요. 그 영화의 줄거리는 굉장히 단순해요. 우주에서 한 사람이 고립되었다가 지구로 귀환하는 그 과정을 그린 거예요. 사실 슬픈 영화가 아니죠. 근데 저는 그 영화관에서 혼자서 펑펑 울었어요. 주인공인 산드라 블록이 지구로 돌아오는 여정이 굉장히 힘들거든요. 제가 만약 주인공 입장이었으면 몇 번 포기했겠다 싶은 순간들이 있었어요. 그도 그럴 게 산드라 블록은 이미 자기 어린 딸이 죽은 상태였어요. 그래서 지구에 돌아가도 반겨줄 가족이 없는 거예요. 근데 그 순간 깨달았죠. 저는 그동안 제가 아이를 돌보고 있다, 그래서 의무감에 꾸역꾸역 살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실제로는 아이들이 저에게 살아갈 힘을 주고 있었다는 걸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날부터 인생이 완전히 바뀌게 된 것 같아요.
전에는 사실 인간은 우주 전체로 치면 티끌만한 존재인데 일찍 죽거나 늦게 죽거나 뭔 의미가 있나, 그 정도로 좀 허무감에 빠져서 살았었는데, 지금은 이 인생을 정말 최선을 다해서 살아야겠다. 내가 해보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즐겁게 살아야겠다. 그렇게 됐죠. 아이를 낳기 주저하는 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거기 때문에 한마디로 용기를 드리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특히 요즘에는 경제적인 부분이나 이런 거를 무시할 수는 없으니까요. 다만 세상을 좀 더 즐기고 싶다, 더 많은 경험을 해보고 싶다, 이런 이유로 주저하신다면 저는 아이를 낳아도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이를 키우는 건 솔직히 정말 힘든 일이지만 또 그만큼 재미가 있고 배우는 것도 많거든요. 그래서 어떤 경험보다 나를 더 성장시키고 변화시켜 줄 거예요. 저만 해도 인생관이 완전히 바뀌었으니까요.